그리고 앞서서 또 오프닝 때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코로나19로 또 한창 시끄러운 와중인데요.
음. 네네. 네네, 그렇죠. 음.
저 이 코로나19가 또 이 복지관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?
네네. 네, 아주 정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. 그죠? 그래서 어쩌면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가 좀 힘들어하는 이런 상황인데 거기에 이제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도 예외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
그래서 저희가 이제 받는 전화나 또 이렇게 그 어려움은 빨리 복지관에 나와서 좀 그동안 정들었던 사람들과 좀 이렇게 정겨운 얘기도 하고 서비스도 좀 받고 싶고 뭐 이런 말씀들 좀 하세요.
네.
그리고 또 이제 발달장애 청년을 둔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또 가정 내에서만 케어하는데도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으세요.
네, 힘드실 것 같아요. 네.
예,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사회적 거리는 유지는 해야 되겠는데 그거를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또 하니까 또 선생님들이 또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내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온라인으로 요즘은 이제 그 휴대폰 있지 않습니까?
어떤 아이디어 나왔나요? 네. 네.
휴대폰을 통해서 실시간 서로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이제 그걸 통해서 발달장애 청년들과 대화도 하고 그 부모님들께도 가정 내에서 교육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것도 하고 이제
네. 아, 예. 그러니까 한 일종의 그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렇지, 그렇게 하는데도 이제 좀 부족하면 직접 갑니다. 예, 가서 이제, 예, 마스크 하고 해서 이제 그분이 이렇게 좀 좋아하는 환경 이런 쪽에 같이 동행하면서 서비스를 주기도 하고 특히 이제 저희가 좀 기억에 남는 거는 요즘 선별 진료소 있지 않습니까?
아, 방문 서비스까지. 예. 네. 예.
거기에 발달장애를 갖고 있는 분이 오시면 의사소통이 안 되기가 딱 맞거든요.
아.
그래서 저희 이제 스태프 중에 그 국장님이 연구했던 그런 걸 통해 가지고 그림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그 그림을 적극적으로 이렇게 그려주는 그런 또 사회적 기업이 있습니다.
네. 예.
거기서 허락을 해줘 가지고 발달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이 선별진료소에 오면은 그 그림을 통해서 매뉴얼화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진료를 담당하는 분들이 발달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과 편안하게 의사소통할 수 있게끔 하는 뭐 그런 또 지원도 저희가 좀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. 네. 이제 코로나19로 좀 혼란스러운 상황이지만 또 그 속에서도 복지관에서 할 수 있는 이 다양한 또 그런 도움들을 주고 계신 것 같은데요.
네.